랄랄라. 안녕하세요, 듣는사람입니다. 자, 다음 들어볼 곡은요, 윤건님의 쫄지마라는 곡이에요. 그럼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티셔츠에 슬랙스 흰 스니커스
어딘지 운명인 듯한
너의 표정, 내가 널 처음 본 그때부터
너의 표정, 쫄지마 그 말 한마디에 내 맘이 든든해지고 더 이상 그 누구도 부러울 게 없다고.
빙빙 도는 세상 속에 널 놓지 않을래. 찌릿찌릿한 내 맘은 항상 널 볼 때마다 And I lost my mind.
내가 너와 있으면 난
그래 잊을 수 있어.
아픔도
두 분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요.
진심인 듯 아닌 듯한 사람들 말투에 지쳐서 나 혼자만 뒤처질까 또 알 수 없는 두려움 찾아올 때마다
알 수 없는 쫄지마 그 말 한마디에 내 맘이 든든해지고 더 이상 그 누구도 부러울 게 없다고.
오늘 바꾼 너의 머리 새로 산 향수도 너의 사소한 것 하나하나 놓치지 않아. And I lost my mind.
내가 너와 있으면 난
그래 잊을 수 있어.
아픔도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가도
빙빙 도는 세상 속에 널 놓지 않을래. 찌릿찌릿한 내 맘은 항상 널 볼 때마다 And I lost my mind.
내가 너와 있으면 난
그래 잊을 수 있어.
아픔도
좋다. 네, 윤건님 좋은 음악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뮤직비디오 만드신 분들도 일단 그리고 피처링 하신 서기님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뮤직비디오가 되게, 네, 저는 보는 도중 되게 몰입이 돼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되게 좀 신기한 부분들이, 저는 이런 영상들을 자주 안 보거든요. 자주 볼 그 이유라든지 그런 게 없어서 환경에 그런 볼 환경에 노출되어 있지도 않고 제가 굳이 찾아서 존재하는지도 몰랐어요. 어떻게 찾아본지도 모르고. 근데 이걸 보니까 되게 중독성 있고 되게 멋진 것 같습니다. 신비한 요소들 막 이제 커넥트가 되는 부분들 요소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보는데 즐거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다시 한번 좋은 음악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